근데 얼마 전에 제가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며칠 됐거든요.
음.
어, 이제 어머니를 모시고 어디를 갔다 왔는데 차가 타이어가 다 찢어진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누가 고의적으로 다 찢은 거죠.
타이어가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숙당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네.
감독님, 오늘 저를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세요?
네. 아, 약도 많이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질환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드시고 이런 컨디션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촬영을 해주시면 또 감사도 드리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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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감사합니다.
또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또, 네.
<laughs> 음, 그쵸. 근데 저는 평생을 이렇게 아파가면서 지내는 것 같아요.
음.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그게 사주팔자인 거야, 나는.
음.
그래서 그냥 그거를 이제는 즐기면서 제 인생을 살기로 해서 제가 좀 많이 밝아졌죠.
음. 음.
제 모습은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살면서 이래 됐다가 이래 됐다가 또 이래 됐다가 제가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건강이 좋아지면 살이 저는 쭉 빠집니다.
음.
그리고 건강이 나빠지면 이렇게 살이 찝니다.
음.
그래서 요번에도 제가 대상포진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네.
그리고 제가 어, 얼마 전에 국운에 대해서 유튜브를 찍었잖아요.
음.
근데 제가 어, 조금 음, 잠깐 스트레스를 좀 받았어요.
왜요?
왜냐면 어, 뭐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어, 댓글도 좋은 댓글도 많고 안 좋은 댓글도 많이 있었는데 그냥 유튜브에서 저를 보고, 보고 판단을 해. 예를 들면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님에 대해서 지금은 너무 지지해주고 국힘에서는 또 뭐 안 좋게 저한테 막 이렇게 하고 이러는데 어, 제가 전화를 몇 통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심한 욕설과 뭐, 어, 너, 너 무당 맞냐? 막, 막 쌍욕을 하고. 그런데 뭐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저도 그냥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끊는데 제가 처음으로 한번 욕을 했습니다. 본인 신분을 밝히고 저한테 얘기를 해라.
어. 어.
자기 신분을 못 밝혀, 자기 이름을 못 밝혀. 근데 뭐 국정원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 제가 볼 때도 국가안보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어 쌍욕까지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그걸로 보, 몰라.
음.
저한테 계속 사람들이 밤길 조심하세요 막 이런 말을 하다 보니까 유튜브 찍는 것도 겁납니다.
음.
우리는 신의 제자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나오는 걸 말을 하는 거고 이런데 어, 무당하지 마라.
음.
뭐 그리고 밤길 조심해라 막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며칠 됐거든요.
음.
어, 이제 어머니를 모시고 어디를 갔다 왔는데 차가 타이어가 다 찢어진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누가 고의적으로 다 찢은 거죠.
타이어가요?
그래서 저는 아, 우리가 사고 안 나고 여기까지 온 거를 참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아.
그리고 오, 지금 이월이 영등달이잖아요.
네.
영등달에는 최선을 다해서 조심을 해야 돼.
음.
항상 매사에 조심조심. 근데 이거를 저희가 그 씨씨티비 그거 확인해서 신고를 하려다가 구설을 시말리기 싫어서 안 했어요.
음.
그리고 제가 제 돈 주고 몇백만 원이 들어갔어요. 제 돈 주고 타이어를 갈았는데 참 그렇습니다. 어, 남한테 이렇게 해코지하면 그 타이어를 찢어서 차가 만약에 어, 사고가, 저희가 고속도로 달렸거든요.
음. 네.
사고가 크게 났으면 저희는 목숨을 잃은 거예요.
아.
목숨하고 바꿨다 생각하니까 그 돈이 아깝지가 않았어요.
음.
그런데 참으로 유튜브를 시청하시면서 그리고 그냥 어, 하나의 신의 제자가 그냥 공수를 주는 거라고만 이렇게 봐주시고, 진짜 저 그렇게 막 욕 들을 만큼 나쁘게 살지 않아요.
음.
좋은 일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지금 음, 굉장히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 저도 인간인지라 이런 욕설이나 이렇게 막 안 좋은 소리 들으면 마음이 아프고 몸이 아픕니다.
음.
그래서 신령님들께 기도를 많이 합니다. 아, 제가 이래 이래서 이랬는데 참 오늘은 많이 슬프네요. 제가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도 물어봐요.
음.
우리 신령님들은 어의 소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하시는데 참 안타깝죠.
음.
그, 그래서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우리 영등, 영등딸에 영등 할머니한테 복을 받고 내 소원을 꼭 들어주신다 하잖아요.
음.
하시는데 이왕이면 그냥 좋은 말로 아, 이런 거는 좀 안 찍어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아니면 어, 조금만 신경 써서 해주세요. 이러면 제 입장에서도 어, 그게 나쁜 생각이 안 들잖아요.
음.
근데 어, 누군가 꼭 저한테 보복한 것처럼 차 타이어를 그렇게, 그럼 저희는 사고 났으면 죽었어요 다.
음. 진짜 끔찍하네요.
어, 그쵸. 그래서 참으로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저희도 이제 유튜브 찍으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 아, 저만 구독하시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다 여러 사람의 자기 생각과 이게 보는 관점이 틀리잖아요.
네.
왜 사람이 나이도 틀리고 태어난 시도 틀리고 성격도 틀리고 외모도 틀리고 다 틀릴까요?
음.
그 사람만의 밥그릇이 따로 있는, 있잖아요. 모든 게 다 똑같을 수는 없어요.
음.
그쵸? 그리고 저는 어, 제자로서 우리 국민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 이런 게 가장 큽니다. 그리고 어, 제자들도 힘들어요. 왜냐면 음, 우리 국민들이 힘들기 때문에 저희 제자들도 힘들어요. 마음적으로도 그렇고 기도도 많이 해야 되고 서로 여러 가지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 유튜브 댓글이나 이렇게 시청하시는 분들도 좋은 마음으로 그냥 음, 제자니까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구나. 그래서 예쁘게 좀 봐주시고 여러 사람들한테 내 마음이 긍정적이어야지 나한테 운기도 오지, 안 좋은 마음을 가지면 절대 운기가 안 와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숙당아씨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간절히 부탁드릴 테니까 어, 조금만 여러 선생님들이 계시잖아요. 여러 선생님들한테 예쁜 말을 좀 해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막 그때 선생님 이거 찍어주세요, 막 찍어주세요 해서 선생님께서 안 한다, 안 한다 하셨는데 이게 그냥
음, 맞아요. 제가 국운은, 국운은 웬만하면 안 찍으려고, 왜냐면 다 안 좋은데 사람들이 지금 가장 힘든 시기, 우리 코로나나 그 아이엠에프도 나, 나 지금 국민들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막 올려버렸죠, 제가 그냥. 음, 맞아요.
그리고 즐거운 사람들이 별로 없단 말이죠. 삶을 어떻게 이어갈까, 먹고 사는데 바쁘고, 이게 이제 스트레스가 막 힘들다 보니까 여러 가지 금전적으로나 모든 것들이 엉키고 설켜가지고 힘들다 보니까 다 날카로운 상태야.
음,
근데 누군가를 잘못 건드리면 진짜 내가 칼 맞아 죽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겠다 이런 두려움을 갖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아, 아무튼 우리 온 국민이 정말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우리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고, 저희는 우리의 대통령이 누가 되든 상관이 없어요. 왜냐? 우리를 잘 이끌어주고 잘 살 수 있게 해주는 대한민국 어, 그런 대통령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모든 사람들이 지금 전 세계에서도 그렇고 막 대한민국이 웃음거리가 되고 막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걱정이 많이 돼요.
음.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그 총선 있잖아요.
네네.
총선 이 투표를 다 국민들이 참여해서 정말로 제대로 된 대한민국, 건강한 대한민국, 우리 국민들이 믿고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 되게끔 우리 국민들이 발벗고 나서서 도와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정말 우리 국민들을 잘 이끌어줄 수 있는 분들로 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간절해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이 숙당아씨가 매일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